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문진석의 청탁을 받고 김남국이 훈식형 현지 누나의 추천, 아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김남국이가 코인 문제로 탈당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가 지금 뭐 대통령실에 기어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네, 디지털 소통 비서관이다. 네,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네, 그런데 이자가 이 김남국 디지털 소통 비서관이 네, 인사청탁을 받은 뒤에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한테 추천할게요 라는 답하는 내용이 언론 카메라에 포착됐다라는 것입니다. 훈식이 형은 강훈식, 그리고 현지 누나는 김현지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김현지는 지금 제일 부속실장인데 아직도 이런 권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 문진석이는 민주당 의원이다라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대한민국 현실 아주 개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